안녕하세요. 데이업에서 로봇 및 기기업종 담당 멘토 박태욱입니다. 자, 오늘도 윙입푸드 한번 봐야 되겠죠. 자, 윙입푸드가 이제 단기적인 지지라인을 좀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저번 영상에서 제가 박스권을 좀 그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했는데, 요 박스 하단까지, 하단까지 내려오지 않고 딱 중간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오늘 양봉을 좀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어, 근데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A, 그, 나스닥 상장에 대한 내용들이 안 나오면 다시 한번 주가 이렇게 빠지면서 박스 그려줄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우리가 참고를 해서 봐야 되니까 어, 기술적인 부분들 같이 확인하도록 할 거고요. 또한 ADR 수요예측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칠월 이일부터 시작이 되는데 한 일주일 뒤면 시작이 돼요. 그래서 이 수요 예측이 시작이 되면은 그 부분에서 이제 어, 수요가 좀 긍정적으로 잘 나오게 된다면 그 부분에서 이제 또 상승에 대한 시그널로 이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앞으로 상장까지 약 보름 좀 넘네요. 그 칠월 십이일부터 이십삼일까지니까 보름 조금 더 남, 보름 조금 더 남았습니다. 이제 십이일로 좀 잡으면 어, 보름 조금 더 되는 거고, 한 이십삼일로 잡으면 한 달 정도 남았는데, 그 중간에 또 공모가격 결정에 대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상승에 대한 트리거를 좀 만들어줄 수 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체킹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요, 저희 데이업에서는 해당 종목뿐만 아니라 전 종목 모두 꾸준히 추적하고 분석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어, 오늘 한 번만 더 이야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늘입니다. 유월 이십오일 오늘 오후 일곱 시부터 라이브가 진행되고요. 주식 단테 매매훈련소라고 해가지고 주식, 주식 단테님이랑 저랑 같이 어, 콜라보로, 저희 데이업과 콜라보로 해서 오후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라이브를 진행합니다. 라이브를 진행하면서 어, 검색기를 공개를 해드려요. 뭐 유료 검색기랑 동일하게 어, 좋은 검색기니까 이 무료 검색기도 가져가시고 관련된 기법들도 설명을 좀 드리니까 어, 검색기랑 기법 무료로 가져가시고, 이제 큐 앤 에이 뒤에 이제 질문들 어, 라이브로 이제 댓글을 많이 남, 채팅을 쳐주시면 그 채팅 보면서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많이 해 나갈 거예요. 그래서 어, 뭐 궁금했던 부분들, 뭐 종목 상담 이런 거보다는 뭐 주식에 관련된 고민들 뭐 이런 것들이 있다면 올려주시면은 그런 거 관련해 가지고 답변을 좀 드리면서 유익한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검색기도 무료로, 기법도 무료로 드리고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소통방송 진행하니까요. 어, 많이들 참여해 주시고, 어, 꼭 보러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검색기 가져가시면서 어, 우리 형님들 수익 많이 챙겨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세히 좀 어, 말씀드릴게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해서 그 윙입푸드를 보면은 어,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을 때 이 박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정이 나오고 이 앞전에 매물대에서 지지를 받아줄 수 있다. 요 저점 이탈 안 하면 여기까지 안 내려가고 이탈하면 내려간다. 근데 이탈 안 하고 반등이 나오죠. 반등이 나오면서 어, 주가가 다시 올라올 때는 요 앞부분 해당 추세 상단부에서 retest 저항을 먹고 빠질 수 있다. 어, 그 부분 조심해라 라고 말씀드렸고, 딱 저항 맞고 빠지는 모습들을 보여줬고, 요 라인들에서 저는 이런 식으로 빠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말아 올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 포인트가 뭐냐면, 첫째, 여기서 이대로 다시 뚫고 올라가는 거, 이게 첫 번째 그림이고, 두 번째 그림을 말씀드리면 여기서 다시 이런 식으로 빠지는 그림, 어, 안 보이나요? 다시 보여드리면 이번 그림을 그려드리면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저항받고 빠지는 모습들, 여기서 지지 못해주고 그러면서 이런 박스를 좀 그리는 모습들을 보여주다가 어, 나스닥 상장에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면 팡 하고 튀는 모습들을 보여주지 않을까 어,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추세선을 좀 연장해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추세선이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박스는 어떻게 그려지나요? 이런 식으로 그려져요. 음, 그렇다면 십오 일 동안의 흐름들이 있을 건데, 이런 상승, 조정, 어, 이탈, 그 다음에 올라오고, 조정, 올라오고, 팡 튀면은 전고 부근까지 이런 식으로 추세 상단 다시 한번 맞는 그 자리들까지 좀 상승에 대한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다. 여기서 이제 이대로 이렇게 올라가면은 올라가서 저항받고 추세 타고 지지받다가 뭐 수요예측 관련된 내용들, 상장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어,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우선 우리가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은 해당 라인이에요. 해당 라인들 밑에까지 오면 우리가 눌림을 공략해 볼 수가 있겠고, 만약에 해당 라인들을 이탈해 준다면 해당 아래 매물대까지 빠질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꼭 리스크 관리 좀 하시는 게 좋겠다. 그리고 여기서 이대로 해당 저점 깨지 않고 이대로 상승이 나오면서 해당 추세에 다시 올라탄다면 어, 올라탔을 때 우리가 다시 한번 노려보는 모습들 어, 보면은 어, 좀 비싸게 사서 더 비싸게 파는 그런 모습들을 좀 만들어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 신경 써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어, 우리가 해당 내용들을 보면은 마지막에 이제 정정신고가 좀 바뀌면서 일정들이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칠월 이일부터 칠월 이십사일까지, 아, 칠월 이일부터 칠월 십삼일까지 한국 날짜죠. 한국 날짜로 어, 해당 날짜에 이제 로드쇼 그리고 ADR 수요 예측이 진행이 돼요. 그래서 수요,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말하면 공모, 어, 공모가액을 결정을 할 때, 어, 공모가액, 우리가 이제 상장 전에 아이피오하고 공모가액을 정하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어, 칠천에서 구천을 정, 정했는데 이 공모 상단 밴드를 넘어가면서 공모가액이 확정이 난다라면 그거는 개장을 하고 주가가 강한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 수요 예측을 했었을 때 공모가액 상단 밴드보다 더 높게 좀 수요가 많이 쏠린다라면 그 부분에서 이제 긍정적인 시그널로 들어오면서 주가 상승에 대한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고, 또한 이제 칠월 구일부터 이십일 사이에 공모가격 결정이 됐는데 이 공모 예측가가 있잖아요. 그 삼 불, 이 불에서 삼 점 구 불이었나? 요 가격보다 좀 높게 공모가격 결정되면 그 부분도 긍정적으로 해석이 될 수 있다. 어, 또한 그 다음에 칠월 십일일부터 칠월 이십삼일, 어, 이 사이에 나스닥 상장이 되면 상장 이후의 흐름에 따라 또 윙입푸드의 모습이 좀 바뀔 수 있다. 이런 부분들 참고해야 되고, 저 공모가액 예시가 제일 좋은 게 딱 하나 있어요. 오늘 에스오에스랩. 이 친구가 어떤 느낌이었냐면 에스오에스랩이 어, 칠천 원에서 구천 원 가격 우리가 공모가액으로 예상을 했어요. 근데 공모가액이 만 오천삼백 원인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어, 만 오천삼백 원 이상 이만 천 원까지 주가가 올라갔다가 조정을 받더라도 공모가액에서 부근에서 또 지지를 받아주고 다시 반등을 좀 보여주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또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어, ADR 수요예측이 이제 기관들의 수급들이 좀 쏠리면서 관심이 쏠리면 어, 우리가 예상했던 그런 공모가액 ADR 가격보다 좀 높게 형성이 될 것이고, 그렇다면 이제 주가 상승의 트리거로 작용을 해서 어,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윙입푸드가 어, 상승에 대한 시그널을 좀 맞을 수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참고해서 윙입푸드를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뭐 아직까지 흐름에 대한 변화는 없습니다. 박스를 그릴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해당 라인들 돌파하기 전까지는 우리가 눌림을 공략해보고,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된다면 그 뒤의 흐름은 다시 한번 우리가 분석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을 드리면서 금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라이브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꼭 찾아와 주셔서 어, 많은 이야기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거 많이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금일 영상 여기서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해당 영상은 제 개인적인 견해가 많이 담겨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의 주관적인 생각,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해당 내용들을 토대로 현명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금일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금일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